음.
흥망이 결정이 되지만 공인중개사라는 직업 자체는 중개를 하는 곳이기 때문에
아, 중개시장 안 좋다, 안 좋다, 뭐 코로나 때문에 안 좋다, 손님이 없다 이렇게 하면서 반복되는데 지금도 그 젊은 중개사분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 해주셨지만, 어, 그러니까 지금 시작하려는 분들한테 그래도 지금 조용현 중개사님은 경력이 조금 되시잖아요, 있으시잖아요. 근데 지금 이번에 자격증을 따서 입문하려는 분들, 소공이든 개공이든 입문하려는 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지금 시장에서.
지금 시장에서 돈을 못 벌어도 상관없으니 일단은 경험을 하세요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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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개공이든 소공이든 그냥 어, 지금은 부동산 시장이 안 되는 시장이야 라고 생각하면서 다른 일을 찾지 마시고 조금이라도 이제 여유가 되신다면 자본적 여유가 혹시라도 없으시더라도 일단은 했으면 좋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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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일단 하고서 부동산 시장에 와서 혀-, 몸으로 느껴보고
네.
네, 느껴봤으면 좋겠어요.
네.
그 물론 대표님도 아시겠지만 부동산이라는 게 단순하게 오피스텔, 전월세, 매매, 뭐 여기선 지산, 뭐 상가, 사무실 이런 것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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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토지도 있고 분양권도 있고 지역마다 또 그 특성들이 너무너무 다르기 때문에
네.
어디를 가서든 다 경험을 해봐야 된다 생각해요.
음.
그리고 아까 전에 강남 부-, 이제 젊은 부동산 젊은 공인중개사분들 말씀해 주셨지만 저도 강남에 있는 그 빌딩 중개법인을 경험을 해, 해, 하고 왔어요.
네. 아, 소공 시절에. 아, 네네.
네. 물론 일주일밖에 안 있었는데 저랑은 스타일이 좀 안 맞아서 제가 이제 나오게 됐는데 거기는 다 젊으신 분들이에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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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 공인중개사 자격증 있고 정말 다 열심히 하시고 지금 오히려 강남에서 빌딩 매매는 굉장히 활발하게 거래가 되고 있을 만큼 그쪽 시장은 또 되게 붐이고.
네. 네. 맞아요. 그래서 말씀 중에 아까도 그 신입 중개사분들한테 지금 안 되는 시장이지만 그래도 돈 못 벌지만 이런 말씀 해주셨, 해주셨는데, 근데 이것도 한번 저희가 좀 힘들게 생각해 봐야 되는 게 지금이, 지금 중개시장이 정말로 어려운 시장일까 이런 거에 대해서 그냥 어렵다 어렵다 말은 하지만 근데 또 반대로 뉴스에서 부동산 시장은 불장이잖아요.
네.
근데 이게 우리는 부동산을 다루는 사람들인데 물론 뭐 거래량이 줄어들 수는 있겠지만 그만큼 거래 가격은 엄청 올라갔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우리는 무조건 중개사들은 아, 중개시장 안 좋다 안 좋다, 뭐 코로나 때문에 안 좋다, 손님이 없다 이렇게 하면서 반복되는데 방금 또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 또 고가 부동산들은 거래가 엄청 활발하잖아요.
음. 엄청 활발하죠.
지금 거래가 계속되면서 가격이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해서 막연하게 그냥 부동산 시장이, 그러니까 중개시장이 안 좋다 이렇게 말하는 거에 대해서 저는 조금 그 회의적인 시선이 있거든요. 내부적으로. 그러면서 스스로의 뭐 의욕을 깎아먹고 그 매출이 안 나오는 거에 대한 뭔가 합리화를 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근데 그런 것도 저 약간 비슷한 시선을 느끼실 것 같아요. 지금 거래를 하시면.
네, 맞아요. 쉽게 생각하면 그 제가 안 그래도 예상 질문에 하려고 했던 거였는데 주택 매매 시장은 지금 활발한 곳은 엄청 활발하고 죽어 있는 곳은 엄청 죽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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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는 전월세 위주의 시장일 경우에는 굉장히 침체가 돼 있고 매매 위주의 시장인 경우에는 또 엄청나게 활발하고 다들 이제 집값이 올라가는 걸 잡으려고 하니까.
네. 네.
반면에 전월세 시장은 손님들이 이제 거기 그 주택에 사시던 손님들 이제 임차인분들이 나와서 구하다 보니까 임차인은 포화 그리고 매물은 없고 이런 상황이 돼버리니까 이 시장은 너무 어려운데 매매 시장은 또 이렇게 좀 괜찮은 게 있어요.
음.
물론 거래량은 좀 낮지만 또 반대로 지금 배달 음식점이 굉장히 성업하고 있잖아요.
네. 네.
반대로 미용실이나 뭐 노래방 이런 곳은 물량이 쏟아져 나와요.
네.
그 미용실, 노래방 이런 매물들이 쏟아져 나온 자리를 배달 업종이 자꾸 들어가고 있어요.
네.
그런 걸 보면 업종별로는 물론 망하, 흥망이 결정이 되지만 공인중개사라는 직업 자체는 중개를 하는 곳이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어떤 업종이 맞을지 건물주와 컨택을 하고 임차인과 컨택을 해서 맞춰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음. 음. 맞아요. 음.
어쨌든 돌아다니면서 일을 하면 일거리는 있어요.
네.
항상 있어요.
네.
근데 중개시장이 이제 침체가 되고 한다라는 거는 어떤 일부분이 아닐까.
네.
근데 사실 이런 말하기가 너무 조심스러운 게
그렇죠. 조심스러워요. 네. 네.
저만의 생각일 수도 있고 이제 아니신 분들, 힘드신 분들이 실제로 있는, 있으신데 그분한테 제가 좀 신뢰되는 얘기일 수도 있어서 굉장히 조심스러운 부분 중에 하나예요.
맞아요. 네. 그렇죠.
그, 아, 제가 하고 싶었던 말이 그거였어요. 그 집값을 중개사들이 담합해서 올리는 거 아니냐 그런 말에 대해서 저희는 물론 아시겠지만 대표님도 아시겠지만 조금 억울한 게 중개사는 가격이 올라간다고 좋은 게 아니거든요.
음. 많이 하죠. 네. 네. 네.
중개사는 오히려 거래가 활발해야 좋거든요.
네.
일거리가 많아야 중개보수를 계속 벌 수 있으니까.
네.
거래가 없다가 집값은 확 뛰어 있는 상태에서 한 달에 한 건 하는 것보다 거래가 계속 활발하고 집값이 어느 정도 유지가 되는 상황이면 그게 더 저희는 돈을 많이 버는 길이기 때문에 좀 잘 버시는 분들도 계시고 못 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 중간은 항상 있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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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밸런스를 맞추면 괜찮다.
네.
네, 아직은 괜찮다.
네.
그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정리가 좀 안 돼 있네요.
그러면 그 중개사로서 이렇게 되고 싶다 이런 좀 지향점이 있을까요? 뭐 꿈이라든지.
저는 부동산과 관련된 자격증을 최대한 많이 따고 싶어요.
음,
그 지금은 공인중개사를 첫 발로 내디뎠지만 나중에는 뭐 주택관리사도 있을 수 있고 뭐 법무사도 있을 수 있고 나중에 뭐 감정평가사 이런 것까지도 다 취득은 못하더라도 도전은 다 하고 싶고, 저는 최종적으로는 박사과정까지도 밟고 싶다라는 생각이 항상 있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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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부동산의 박사가 되고 싶다.
음, 아, 부동산 학 박사.
그게 약간 제 목, 네, 목표입니다.
음, 네. 네, 그러면 그 개업공인중개사 되신 지가 얼마 안 되셨는데 그 소속공인중개사로 활동할 때랑 지금 개공이 되고 난 후에 수익이랑 좀 이렇게 차이가 있을까요? 좀 예민한 질문일 수는 있겠지만.
지금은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음,
왜냐면 제가 소속공인중개사일 때는 비율이 정말 말도 안 됐어요.
네. 많았다고, 적어, 적어서.
팔 대 이, 칠 대 삼이었어요.
아, 네.
제가 이, 삼.
아,
네, 그래서 제가 버는 돈이 거의 없었어요. 열정페이 수준이었고, 심지어 한 달에 계약을 열 개가량을 했는데도 한 백만 원 받고 쫓겨났어요.
어, 어.
<laughs>
근데 어떤 형태의 중개 업체길래 그렇게 그런 구조가 있- 있죠?
대부분 다 로드 부동산이었고 일 층 부동산이었고, 이게 부동산이 다 스타일이 너무 다르다 보니까 어느 곳은 뭐 육 대 사, 칠 대 삼 얘기를 하지만 저는 이상하게 이제 비율이 많이 낮은 곳에서 일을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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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근데 그 정도 진짜 팔 대 이 정도의 비율이면 뭔가 사무소에서 그래도 다른 데보다 더 서포트 해주는 게 많다거나 이래 뭔가 근거가 있긴 있을 것 같은데 어떤 네.
어, 네. 음, 기본급이 나왔다는 게 있는데, 기본급 뭐 해봐야 백만 원 정도 수준이었고, 제가 뭐 열 건의 계약을 했었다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아, 음, 음, 네, 네.
한 달에 그 지역을 처음 가서 계약을 열 건을 했, 열 건 가까이 했었던 건데, 그때 중개 보수 받은 걸로만 하면은 거의 뭐 대략 한 천만 원 정도 되죠.
아, 아,
근데 그 와중에도 그냥 기본급만 받고, 네.
아, 대부분의 비율이 회사, 그 사무실로 가고, 아, 일부만, 맞아, 일부만.
네. 그 상태에서 그냥 이제 컷 당했어요.
음, 음,
한 달 만에. 그래서 사실 거기에 열받아서 차려버린 것도 있죠.
아, 개업을 하게 된, 음, 네,
네. 근데 지금은 어쨌든 세 달 동안 계약을 하면서 마이너스는 아니에요.
네,
네.
음, 네,
확실하게 뭐 손님은 있어요.
음, 네.
<laughs> 꾸준히 손님은 있어요.
그러면 근데 확실히 의아할 분들이 많을 것 같은 게, 그러니까 지금 아까 우리가 뭐 중개시장이 어렵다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긴 했지만 어쨌든 어렵다는 평이 많잖아요. 그리고 실제로도 지금 경력이 있는 분들도 어려워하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근데 지금 경력도 그렇게 길지 않은 그 조용현 중개사님이 개업을 해서 삼 개월 만에 그래도 성과가 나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하고 있길래 그래도 성과가 나고 있을까, 그런 거를 궁금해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뭐 노하우까지 얘기하면은 민망하긴 하지만 그러니까 어, 어떤 식으로 잘 성과를 내고 계신 건지.
아, 저는 일단은 동네 부동산 분들이랑 좀 유대관계를 많이 쌓으려고 해요.
네. 음,
어쨌든 적이지만 경쟁자지만 저를 도와주실 선배님들이고 제 스승님이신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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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손님이 계셔도 무조건 공동중개로 해요.
음,
제가 다 할 수 있어도 공동중개.
음, 음,
그러면서 이제 계약서 쓰는 것도 배우고 어떻게 손님을 컨트롤하는지 그 미묘한 그 한 장 차이, 가계약을 넣느냐 안 넣느냐의 그 차이를 그분들한테서 되게 많이 배워가요.
음, 음,
그게 비결, 비결? 비결이지 않을까.
음. 그러니까 단독 중개를 할 수 있어도 공동 중개를 하면서 조력자를 만들고 배운다.
네,
음, 네.
무조건.
확실히 그러니까 그, 그 지역에서 이렇게 인프라가 없을 때는 그 당장 단독 중개를 하면은 수익이 커 보일 수는 있는데 그게 장기적으로 보면은 리스크인 거죠. 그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적이 돼버리는 거니까 그냥 단순 적.
네, 네, 네.
그래도 근데 공동 중개를 하면은 적은 맞지만 그래도 뭔가 조력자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늘어나다 보면은 그 매출의 이렇게 폭이 좀 이렇게 안정적으로 될 수 있는 여지가 많아진다 그래야 되나?
맞아요. 네, 네,
그냥 나 혼자 하려고 그러면은 완전 들쑥날쑥할 수밖에 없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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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그런 이야기를 해주신 것 같고.
그러니까 박리다매인 거죠.
네, 네, 네,
이제 그 사람, 아니 이제 상대 부동산에 공동중개를 하면 그 부동산에서 저한테 물건을 막 주고 손님도 막 주고 그렇게 해서 계속 친분 관계를 쌓아 나가는 게 그냥 팁이라면 팁 아닐까.
네, 네, 음, 음, 네, 음,
왜냐면 젊은 공인중개사니까 그냥 가서 좀 네, 배운다 좀 아연도 좀 떨고 뭐 대표님 하면서 좀 커피도 사다 드리고 <laughs> 하면은 결국에는 적이자 동지이자 파트너 개념으로 만들어지지 않을까.
음, 네, 음, 배운다는 식으로, 네, 아, 네, 음, 네, 네, 음, 네, 음, 음, 네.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어려운 중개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에 대해 조용현 중개사님은 그러니까 조력자, 협력자를 많이 만들어라. 그러니까 단독 중개를 할 수 있어도 공동 중개를, 그러니까 단독 중개를 안 하고 공동 중개를 하더라도 조력자, 협력자를 많이 만들어 놔야 이게 유지가 되고 돌아갈 수 있겠다, 이런 말씀 해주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더 멀리 봤을 때 나한테 큰 자산이 될 수 있다.
네, 네, 음, 네,
거기까지가 노하우가 아닐까 싶습니다.
음, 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그 장안동에서 알파 공인중개사 사무소 운영하고 계신 그 조용현 대표님하고 그 젊은 공인중개사들의 이야기나 뭐 노하우 등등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봤는데, 그 젊은 공인중개사 분들을 그래도 뵙기가 어렵잖아요. 아직은 그 비율적으로 볼 때 그런 것 때문에 다음에도 또 기회가 되면 뵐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한테 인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알파 공인중개사 사무소는 장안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제가 어, 주시는 중개보수 최대한 아깝지 않도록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